구 다시 사는 이렇게 좀 바꿔 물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중국이 에이아이 기술이 세계 어, 뭐 손꼽힐 정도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예, 우마오당이라고 해서 보도에 따라서는 일천만 명, 많게는 사천만 명 정도의 댓글 부대를 중국이 운영하고 있다는 기사가 난 적이 있습니다. 지금 그런 댓글 부대를 에이아이 기술과 접목하면 마치 사람이 쓴 것처럼 인터넷에 댓글을 달아서 인터넷 여론 공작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죠, 기술적으로.
에이아이 기술이 불법과 위법에 사용될 가능성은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의 하이브리드전은 경제 및 문화 교류에서도 보복 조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도 하죠. 마치 기업 간의 문제인 것처럼 해서 이루어지기도 하는 거죠.
뭐 그럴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중국이 이천십 년, 어, 이천십육 년에 북한 및 중국의 미사일 위협에 대응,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사드 배치를 결정했을 때 정치, 어, 경제, 사회, 문화를 아우르는 광범위한 범위에 걸쳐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보복 조치한 것 아시죠?
네.
당시 중국은 중앙정부가 직접 나서지 아니하고 지방정부나 또는 중국 기업들을 전면에 내세워서 기업 간의 교류를 갑자기 축소하거나 중단하게 하는 이른바 한한령을 내린 바 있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또 중국은 당시 합법적인 절차 및 규정을 준수한다고 내세워서 갑자기 우리 중국에 진출한 우리나라 기업들에 대해서 세무조사, 위생, 소방조사를 해서 어, 기업 활동을 위축시키고 통관 등 각종 절차를 엄격하게 해서 비관세 장보, 장벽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을 상당히 위축시킨 것도 알고 계시죠.
네.
심지어는 하, 당시 한국산 배터리가 탑재된 중국차의 전기차 모델에 대해서 다른 모델에 대해서 보조금을 차, 차별 지급하고 그렇게 한 것도 아시죠?
네.
예, 또, 또, 또 다른 사례로 특히 이제 롯데그룹이 사드 부지 제공과 관련해서 정부에 협조하자 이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보복을 해서 결국은 롯데가 유통사업을 중국에서 철수하는 일까지 벌어진 것도 그런 사례도 있었죠.
네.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국정원이 발견한 사례인데, 어, 증인은 중국이 한국에서 마치 한국의 언론 사이트인 양 위장한 사이트를 개설해서 친중 반미 어, 컨텐츠를 제작 유포한 그런 사례가 있는 거 아시죠?
네, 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또 그런 활동 중에는 심지어는 한국 상품에 대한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사례도 있는 거 아십니까?
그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
예. 국정원이 중국이 개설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인이 개설한 것이냐 위장한 인터넷 사이트를 여러 개 적발했다는 뉴스 보신 적 있습니까?
네, 본 적이 있습니다.
십삼 항 묻겠습니다. 아, 중국의 최대 아이티 기업이라고 하는 그 텐센트, 텐센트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미국 정부 당국이 중국 군 관련 기업으로 지정한 사실 아십니까?
네, 미 국방부가 그렇게 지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